안녕하세요. 나왔다 하면 대박! 쇼호스트 최아름입니다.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이 상품. 홈쇼핑 자체 판매율 일 위, 고객 만족도 일 위, 전설의 상품 성수여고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 상품 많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럼 오늘 저와 함께 하실 학생회장 김민희 학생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고민을 확 날려버릴 수 있는 새로워진 모습의 성수여고와 함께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생회장 김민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이 상품 놓치시면 백 퍼센트 후회합니다. 아마 그만큼 대박 상품이라는 거겠죠?
네, 그럼 오늘 상품 기대해 보시면서 광고 보고 잠시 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채널 고정!
고객님.
민희씨, 우선 이 상품에 대해 잘 모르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성수여고는 믿음, 소망, 사랑이라는 교훈 아래 점프 이천구, 하이 성수여고라는 비전을 세우고 다양한 분야에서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는 강원도 최초의 통합형 고등학교입니다.
통합형 고등학교란 매년 신입생 이백오십구 명을 대상으로 일 학년 때는 공통과정인 진로 탐색 과정을 이수하고 이 학년 때에는 자신의 소질과 적성에 맞춰 진로와 과를 선택해 공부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공부하기에 쾌적한 시설, 선생님들의 뜨거운 열정, 그리고 학생들의 배우고자 하는 의지가 삼박자로 어우러진 완벽함을 이끌어내는 상품입니다.
와, 정말 대박이네요. 아, 이 상품엔 다른 상품과 달리 특별한 점이 있다고 들었는데 민희씨는 혹시 알고 계신가요?
당연하죠. 이 상품을 먼저 사용해본 경험자로서 음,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까요? 이 학년 진학과 동시에 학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학과 특성에 맞게 진행되는 맞춤형 교육과정으로 하루 일과는 모두 정규 수업과 보충학습, 그리고 야간 자율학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학생들의 불타는 의지와 선생님들의 열정으로 더욱 업되어가고 있는 성수여고. 다른 상품과 비교해봤을 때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민희씨, 이 학년 때 과를 선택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어떤 과로 이루어졌나요?
네, 이번 이천십 학년도에 새로 입학하는 신입생 여러분들을 위해 성수여고에서는 보통과수를 네 반으로 늘리고 신문 방송 계열인 영상미디어과와 경영 아이티 계열인 인터넷 비즈니스과를 합해 두 가지 전문교과를 함께 배울 수 있도록 통합하여 총 세 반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럼 이런 통합형 고등학교가 대학 갈 땐 어떤 점에서 유리한가요?
네, 대학 진학 시 일반 전형도 쓸 수 있고 전문계 전형도 쓸 수 있다는 점에서 더 기회가 많고 실제로 전문계 전형으로 수도권 대학에 입학하는 인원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예요.
오, 역시 대학 입시에서도 다른 상품과 확연히 비교가 되는데요. 어머, 시작한 지 몇 분도 채 되지 않았는데 벌써부터 문의 전화가 폭주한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좀 더 확실하고 신용도 이백 퍼센트인 전년도 성수여고를 사용한 분들의 후기 보시고 이어서 광고 보고 잠시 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Here we go!
Here we go!
성수여고에 다니면서 좋았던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선생님들의 꼼꼼한 성적 관리와 그에 따라 진로 상담을 철저하게 해주신 점이 제가 숙명여자대학교에 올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성수여고에 와서 좋았던 점은 무엇보다 학생을 먼저 생각하고 학생의 재능을 찾아 여러 가지 기회를 제공해 준 것이 큰 도움이 되어 한양대학교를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럼 폭주하고 있는 문의 전화 하나 연결해 볼까요? 여보세요?
고등학교 가면 대학 이슈 때문에 너무 공부만 하는 거 아니에요? 물론 공부도 필요하지만 저는 지루한 학교 생활이 아닌 재미있는 고교 생활을 하고 싶어서요.
에이, 또 재미하면 저희 성수여고 아니겠어요? 신입생 여러분들의 적성에 맞게 선택할 수 있고 고교 시절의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죠. 또 매년 열리는 목련제에서 그 끼를 발휘할 수 있답니다. 우리 성수여고, 놀 땐 쿨하게 놀고 공부할 땐 핫하게 공부하는 그런 상품이랍니다.
그런데 성수여고가 통합형 고등학교를 제외하고 또 다른 점에서 유명하다던데 왜 뉴스에도 나오고 신문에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아, 장학금 제도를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 학교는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 제도가 뛰어납니다. 성적우수 장학금, 기능장학금, 그리고 매년 선생님들이 정기적으로 돈을 모아 스승의 날에 학생들에게 지급하는 사도장학금을 비롯하여 특별장학금, 예체능 장학금까지 다양한 장학금이 있습니다.
와, 성수여고의 끊임없는 매력들. 학교뿐만 아니라 학생들을 생각하는 선생님들의 마음도 정말 아름답네요. 여러분, 구매하실 수 있는 자릿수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후회 없는 선택하길 바라면서 미니씨, 마지막으로 망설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강력한 한마디 날려주세요.
에이, 어디 저 혼자 해가지고 되겠어요? 어, 선배님, 저 어느 고등학교 가야 되죠?
야, 성수여고 좋다. 좋다, 좋아. 뭘 망설여. 얼른 전화 들어. 놓치면 후회한다.
영원히.
영원히. 이야, 마지막 멘트가 강력했나 봅니다. 방금 연락이 왔는데 오늘 상품 성수여고 매진입니다.
매진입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에 감사드리면서 이천십 년 더 업그레이드된 성수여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즌도 기대해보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죄송해요.